안녕하세요. 3월 14일 화요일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환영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초여름 같은 날씨였는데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렇죠? 여러분 갑자기 추워진 날씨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레미야 36장 17절에서 32절까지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예레미야 36장 후반부예요. 전반기 내용에 이어서 예레미야는 남유다에 갇혀 있게 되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바룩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두루마리에 적어서 유다 백성들에게 가서 읽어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루마리에 적힌 하나님의 뜻은 이런 거였어요. 그 두루마리에는 유다에게 내리려 하는 모든 재난들이, 고통들이 적혀 있었죠. 하지만 그 재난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줄 의도가 아니었고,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그 악과 죄를 떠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겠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그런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전개가 됩니다. 바룩에 의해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야김 왕은 불태워버리거든요. 그때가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불을 피운 화로가 있었다고 하고요. 화로 앞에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 두루마리 서너 쪽을 이렇게 낭독을 하면 이 왕은, 여호야김 왕은 작은 칼로 그 말씀들을 두루마리를 조각조각 잘라서 화로에 던져버립니다. 결국은 그 모든 두루마리를 다 태워버리게 되죠. 24절에 이들의 심리 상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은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조금도 뉘우치는 기색이 없었다라고 말이죠. 몇몇 사람들이 왕에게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라고 간청하기도 했지만 왕은 그들의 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아오라고 호통치면서 명령을 하죠. 이런 여호야김의 태도에 하나님이 포기하셨을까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28절에 너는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사른 그 첫 두루마리에 기록된 모든 말을 다시 기록하라고 하시면서 처음 것보다 더 추가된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걸 30절, 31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나 여호와가 유다왕 너 여호야김에게 말한다. 너에게는 다윗의 왕위에 앉을 후손이 없을 것이며 네 시체는 밖에 던져져서 낮에는 더위를 입고 밤에는 추위를 당할 것이다. 내가 너와 너의 가족뿐만 아니라 너의 신하들의 죄에 대해서도 벌할 것이다. 내가 너희와 예루살렘 주민들과 유다 백성에게 미리 경고하였으나 아무도 듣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선언한 모든 재앙을 너희 모두에게 내릴 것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속담이 떠올랐어요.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이런 속담 말이죠. 여호야김과 유다 백성들은요, 그들의 죄악에서 하나님께 돌이킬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거든요. 그런데 그들은요, 그 기회를 잡지 않습니다. 기회를 놓쳐버려요. 놓칠 뿐만 아니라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듭니다.
여호야김이 아버지 요시야를 조금만 닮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열왕기 하에 보면 요시야 왕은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보고 그 말씀을 듣고서 즉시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의 아들 여호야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고 뉘우치는 것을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 말씀을 조각조각 찢어서 화롯불에 태워버립니다. 남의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있는 모습 말이죠. 저는 성경 말씀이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저한테 성경 말씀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 자신이 보지 못하는 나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역할. 성경 말씀이 나 자신이 보지 못하는 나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언제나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 안달이던 나. 그죠? 욕망덩어리, 욕심과 교만으로 가득 찬 내 모습. 그런데 이런 총체적 난국 앞에 있지만 여전히 내 모습, 그 모습을 전혀 볼 수 없는 나. 그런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게 해주는 책. 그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아닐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태우고 멸시할 수 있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여호야김을 판단하고 있지만 어쩌면 여호야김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많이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왜 여호야김 같은 모습이 있을까요? 때로는 그 말씀이 두려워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교만이 나를 사로잡혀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욕심으로 가득 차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과 반대적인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이런 생각이 여호야김 같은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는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그게 바로 죄인된 우리거든요. 죄 앞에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그 제약된 현실 앞에 여호야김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를 거부합니다. 거부 정도가 아니라 멸시하게 되죠. 자신들이 저지른 죄 앞에서 호비로 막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들은 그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가래로도 막지 못할 그런 일들이 그들 앞에 펼쳐지게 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난 나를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제대로 볼 수 없게, 내가 볼 수 없는 나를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나를 그렇게 보여주시는, 내가 볼 수 없는 나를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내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내가 볼 수 없는 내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호야김처럼 자기 자신의 모습이 보여졌을 때 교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던 삶이 아니라 내 모습이 보여졌을 때 때로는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내 모습이 제대로 보여졌을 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